우리의 삶에는 유난히 힘겹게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순간 말입니다. 사람들과의 갈등이 끝없이 이어지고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풀리지 않으며 심지어 몸과 마음마저 지쳐 쓰러질 것만 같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 순간을 불행의 시작이라 여기지만 사실 불교의 가르침은 이와 정반대입니다. 이것은 바로 대운이 다가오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법화경 5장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다하면 억지로 붙잡을 수 없고 새로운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찾아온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갈등과 손실, 건강의 흔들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들어가기 전 하늘이 보내는 전조 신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미 당신은 삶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곧 대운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첫째, 예상치 못한 갈등이 찾아올 때 갑자기 별일 아닌 일로 크게 다투게 될 때가 있습니다. 늘 함께 웃던 가족과도 괜히 부딪히고 오랜 친구와도 사소한 일로 등을 돌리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흔히 내가 잘못했나 혹은 운이 나빠진 걸까 하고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불교의 가르침에서는 이것을 인연의 정리 과정으로 봅니다. 법화경 5장에서 부처님은 인연이 다하면 억지로 붙잡을 수 없고 때가 오면 새로운 인연은 스스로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겪는 갈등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대운이 들어오기 전 오래된 인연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평소에 아무 일 없던 사이가 갑자기 틀어지는 이유는 그 관계의 끈이 이미 오래전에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만 이어졌던 인연이 새로운 길 앞에서 자연스럽게 흩어지는 것이지요. 한 사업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평생 의지하던 동업자와 사소한 문제로 크게 다투고 회사를 접게 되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그는 홀로 다시 시작하면서 뜻밖의 새로운 투자자를 만났고 이전보다 훨씬 크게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옛 동업자에게 계속 붙잡혀 있었다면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갈등은 늘 괴롭습니다. 하지만 그 갈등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이끌기 위한 정리 과정입니다. 가까운 가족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와 자식, 형제와 자매 사이에 이상하게 이유 없는 충돌이 잦아질 때가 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관계가 끝나는 것처럼 느끼지만 사실은 서로의 독립과 새로운 성장을 위한 분리의 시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은 물이 모였다 흩어지듯 잠시 한데 머물다가 때가 되면 갈라진다. 즉, 다툼은 끝이 아니라 전환의 신호입니다. 집안 내 갈등이 심해질 때, 직장에서 사람들과 유난히 부딪힐 때, 그것은 오히려 운명이 바뀌는 문턱에 다다랐다는 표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갈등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을 억지로 막으려 하지 않는 것. 둘째, 그 과정에서 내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인연의 끝맺음이라 받아들이면 새로운 길이 열릴 자리가 생깁니다. 한 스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일깨우셨습니다. 갈등은 돌을 닦는 시험과 같다. 그 시험을 견디면 새로운 문이 열린다. 즉, 지금 당신이 겪는 불화와 충돌은 당신이 잘못해서 벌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길로 들어서기 위해 옛길을 청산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혹시 요즘 괜히 사람들과 부딪히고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인생의 대운이 가까워졌다는 증거입니다. 둘째, 금전의 흐름이 막히고 손실이 잦아질 때 사람의 삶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되는 신호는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분명히 예전과 다를 바 없이 살고 있는데 갑자기 지출이 늘어나고 모아둔 돈이 빠져나가는 일이 잦아집니다. 예상치 못한 병원비, 고장나버린 가전제품, 계속 이어지는 잔고의 공백, 이런 일들이 연달아 일어날 때 우리는 불안에 휩싸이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때를 업의 청산 과정으로 봅니다. 아미타경 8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은 모였다 흩어지기도 하니 생겨남과 사라짐을 두려워하지 말라. 돈이 빠져나간다는 것은 우리가 짓고 쌓은 업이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마치 더러운 물이 쏟아져 나가야 맑은 샘물이 다시 고이듯이 재물의 소멸은 새 기운이 들어오기 위한 자연스러운 비움의 단계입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평생 알뜰히 모아둔 적금을 남편의 병원비로 모두 써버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세상이 무너진 듯 두려웠지만 그 시기를 지나고 나서 그녀는 남편과 함께 더 깊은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고 그 뒤에는 새로운 사업의 기회가 찾아와 경제적으로도 더 큰 풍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돈의 손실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징조입니다. 돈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지출이 잦고 집착이 심하면 재물이 흩어집니다. 반대로 내려놓을 줄 알면 자연스럽게 돈의 흐름도 안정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재물을 잃게 하고 베풀면 재물을 늘리게 한다. 금강경 12장. 실제로 많은 이들이 경험합니다. 이상하게 돈이 줄줄 새는 시기. 그때 억지로 움켜쥐려 하면 더 빠져나가지만 작게라도 베풀고 흘려보내면 신기하게도 다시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집안의 금전적 손실이 잦다는 것은 내 삶에 큰 전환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과거의 묵은 업이 재물의 통로를 통해 한꺼번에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억지로 막으려 애쓰기보다 아, 이제 새 길이 열리려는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작게라도 기도하며 보시하는 습관을 가지면 빠져나간 만큼 새로운 흐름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돈은 결국 인연의 매개체입니다. 지금 빠져나가는 돈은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불러오기 위한 준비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장의 손실에만 매달리지 말고 그 뒤에 올 큰 흐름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돈이 막히는 것은 업의 막힘이 드러나는 것이고 돈이 흘러나가는 것은 업의 소멸이 시작되는 것이다. 셋째, 몸의 균형이 흔들릴 때, 삶의 큰 전환이 다가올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겉으로는 예전과 다를 바 없는데 이상하게 몸이 예민해지고 자주 피곤하거나 자잘한 병이 찾아옵니다. 잦은 두통, 이유 없는 불면, 쉽게 지치는 체력, 심지어 병원에서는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하지만 몸은 분명히 불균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과정을 영혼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기 전 몸이 먼저 정화되는 과정으로 봅니다. 마치 큰 비가 오기 전 하늘이 흐려지고 바람이 몰아치는 것처럼 몸은 새로운 운명을 준비할 때 먼저 흔들리며 신호를 보냅니다. 한 수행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평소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출가를 결심하기 직전 원인 모를 열병에 시달렸습니다. 밤마다 식은땀을 흘리며 죽음 같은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지나고 나서 그의 마음은 전보다 더 맑아졌고 마침내 깊은 수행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몸은 병들어도 마음은 병들지 않을 수 있다. 법화경 10장. 이 말씀은 단순히 마음으로 몸을 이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몸의 불안정이 올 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삶의 변화 신호로 받아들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우리의 몸은 마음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불안이 계속되면 위장이 약해지고 분노를 억누르면 간이 상합니다. 반대로 마음이 맑아지면 오래된 병도 서서히 회복됩니다. 몸의 신호는 단순한 의학적 현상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바꾸라는 깊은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한 중년 남성은 직장에서 오랫동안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갑자기 쓰러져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단순한 과로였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계기로 그는 이제는 내 삶을 바꾸라는 몸의 외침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정리하고 오랫동안 꿈꾸던 농촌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몸이 무너진 순간이 오히려 그의 삶을 다시 살리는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몸의 균형이 자꾸 흐트러진다고 해서 그것을 불행이라 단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운명이 바뀌려는 순간 몸이 먼저 당신을 흔들어 깨우는 것입니다. 생로병사는 누구도 피할 수 없으나 그 고통을 통해 진리를 본다. 금강경 14장. 몸의 불편함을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이어지는 문으로 본다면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넷째, 귀인을 알아보는 눈이 열릴 때 대운이 가까워지면 사람을 대하는 감각이 이상하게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그냥 스쳐갔던 사람의 인사 한마디가 괜히 마음에 오래 남고 그저 건넨 짧은 말 속에서도 이상하게 따뜻한 기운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묘하게 익숙한 기분, 낯설지 않은 믿음을 주는 순간, 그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운이 바뀌고 있다는 외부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운이 바뀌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당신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것입니다. 즉, 귀인이 다가온 게 아니라 내가 귀인을 알아볼 눈을 갖추게 된 것이지요. 법화경 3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때를 아는 사람과 길을 함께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무수한 인연 중에서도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그 인연을 알아보고 함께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진짜 귀인은 상대를 돕고 있다는 마음조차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조용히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구원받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외부에서 다가오는 귀인을 알아보게 되었다는 것은 동시에 당신 스스로도 누군가에게 귀인이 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순간 나는 귀인의 길에 들어섭니다. 좋은 인연은 내가 먼저 변할 때 함께 들어옵니다. 그러니 지금 마음에 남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통해 비추어지는 내 마음의 변화를 살피면서 내가 귀인으로 변해가는 그 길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보살은 중생을 제도하면서도 제도했다는 생각에 머물지 않는다. 금강경 17장. 이 말씀처럼 진짜 귀인은 상대를 도우려 애쓰지 않고 그저 존재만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귀인이 된다는 것은 결코 거창한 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가 먼저 안부를 물어주는 한마디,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인내, 홀로 지친 사람 곁에 앉아주는 그 마음이 가장 큰 귀인의 모습이 됩니다. 중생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고 기쁨을 함께 나누라. 이 말씀은 거창한 실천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서 당장 가능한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라는 뜻입니다. 다섯째, 말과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뀔 때 사람의 운은 말과 함께 움직입니다. 같은 하루를 살아도 무슨 말을 입에 담느냐에 따라 그날의 기운은 전혀 달라집니다. 대운이 가까워질 때 가장 먼저 바뀌는 것이 바로 말과 생각입니다. 예전에는 불평이나 한숨이 자연스럽게 입에서 흘러나왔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인가 조금씩 말을 고르게 됩니다. 쓸데없는 원망을 멈추고 작은 감사라도 찾아내어 말하는 순간 그의 삶의 파장은 이미 달라져 있습니다. 금강경 16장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머무름 없이 내면 그 마음이 곧 청정해진다. 머무름 없는 마음은 한 생각, 한 생각에 집착하지 않고 흘러가도록 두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닦으면 부정적인 말을 덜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상대를 살리는 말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말과 생각이 달라진다는 것은 내가 세상과 맺는 관계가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때부터는 대운이 찾아와도 그것을 흘려버리지 않고 단단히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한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젊었을 땐 늘 불평이 많았어요. 남편, 흉, 자식 걱정. 그저 입만 열면 힘들다 소리가 나왔지요. 근데 불경을 배우고 아침마다 짧게 감사 기도를 드리니 말이 달라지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때부터 동네 사람들도 나를 다르게 대했어요. 말이 바뀌면 생각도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의 길도 바뀌는 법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조심스러움입니다. 말을 가볍게 흘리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한마디를 하기 전에 상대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게 됩니다. 이 조심스러움이야말로 대운이 오기 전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는 내 기운이 더 이상 내 안에만 머물지 않고 상대의 삶까지 고려하는 단계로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말과 생각이 달라진다는 것은 내가 세상과 맺는 관계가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때부터는 대운이 찾아와도 그것을 흘려버리지 않고 단단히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돌아보세요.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힘겹고 앞길이 막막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과의 갈등, 돈의 막힘, 몸의 흔들림, 이해할 수 없는 상징들, 그리고 소중한 인연과의 이별까지. 그 순간에는 모두 불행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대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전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모였다 흩어지고 흩어진 뒤에는 또다시 모이느니라. 즉, 오늘의 갈등과 고통은 결국 새로운 길로 들어서기 위해 준비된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 앞에 놓인 어려움과 이별조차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운의 문턱에 다다랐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믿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겪는 일들이 결코 헛된 고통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이 더 큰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임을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가볍게 숨을 고르시고 당신 곁에 인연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십시오. 그 작은 실천 하나가 곧 대운을 현실로 불러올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이 이야기들이 마음에 울림을 남겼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평온을 함께 나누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는 마음을 보태어 주십시오. 오늘도 사유의 빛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